사람이 덜 죽겠다고.
어, 좋은데. 어, 좋은데.
불의 세례를 받아라.
라그나로스님의 힘이
네.
플러스
느껴지는구나.
일, 일.
일, 플러스.
쓸 필요가 없어. 맞지 뭐.
지나갈 수 없지. 오, 세다. 기절에 걸릴 수 있지.
또 걸려라.
<laughs> 오, 주딜.
요.
어쩌라고 이동불 가다 먹어. 대충
와, 곱하기 이. 어, 죽겠구만.
컷. 얘 강화가
해치워라 마법사.
근데 어차피 나 킬을 하면 안 되니까 내가 그냥 깡댐 박을게. 깡댐 박고 죽이지만 않으면 되니까.
아하.
와우.
했는데 기절에 각.
이러면은 죽일 것 같은데? 깡댐.
우효.
이게 전대지.
에?
예.
어, 상관없긴 할 듯.
이겨. 너는 할 수 있다.
일이가 날 뻔했어요. <laughs>
독수리 눈 고글까지 써버린다면?
대형 흰물약에 고글, 꿰뚫는 활.
싹 다 쓸어버릴 수 있다.
싹 빨아버려매.
싹 다 쓸어버려, 맨. 우효. 미쳤는데?
야,
이야, 죽이네.
대양 옷인데 이러면? 네.
는 다음 턴에 그냥 쿡 찌르면 되니까.
어,
오, 그럼 얘도 죽겠다 이러면. 뭔데? 개잘 터졌는데? 깰 수 있다 이러면. 됐다.
이동사를
이렇게 와서?
근데 내,
아, 이 와중에 플러스 일 뛰어서 가드를 뚫고 때리네.
일 댐.
계약질 진짜. 오, 얘 죽었다.
아,
좋았어.
불속성.
아, 원소, 씨.
뭔데? 뭐임?
아니, 속 원솔 몇 개를 생성해?
벌-
<laughs>
원소복, 원소복사기네.
벌써 세 개 띄웠어. 지린다.
블락? 어? 다 잡았다 이러면.
오케이, 끝났다.
다 됐다 이러면.
아,
반격은 신이야.
이거를 이렇게 어거지로
와, 탈진 안 했네? 씨, 씨요. <laughs>
써.
어 개어거지.
<laughs>
예,
씨발 이걸 깨.
됐다.
억까를 버텨냈다.
이게 게임이지.
이겼다.
그래. 아, 근데 좀 너무 너무 고통스러웠어.
대반대 아무리 봐도. 이게 게임이냐?
팔십, 칠십구 딜, 팔십 딜.